안녕하세요. Y 모델 Y입니다. 이제 테슬라를 몰기 시작한 지 사 개월쯤 되었는데요. 그동안 테슬라 그리고 특히 전기차를 처음 사용하게 되면서 새로 알게 된 것들도 있고 저희 생활에 변화를 가져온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전기차를 구입하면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라던가 최근에 우연히 발견한 무료 충전소도 있었고 전기요금을 절약하려고 새로 설치한 태양광 발전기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경험들을 하나씩 영상으로 만들어서 공유해볼까 합니다. 혹시 그런 내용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댓글로 궁금한 점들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테슬라 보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자동차 보험이 뭐 새로울 게 있을까 싶기도 한데 조금씩 알아보다 보니 앞으로 테슬라 보험이 보험업계에 미칠 영향이 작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생각을 좀 정리해봤습니다. 테슬라에서 온라인으로 차량을 주문하고 실제 차량이 배정이 되면 차량을 인도하기 전에 보험 정보가 입력이 되어야 하는데요. 저는 그 과정에서 테슬라에서 직접 보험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어요. 처음엔 왠지 보험이란 좀 더 오래되고 안정적인 회사가 더 믿음직스럽다는 생각도 있었고, 주문 단계에서는 보험 약관에 실제 차량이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도 운전자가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다는 정보만 있으면 된다고 해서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파머스 보험 정보를 가지고 주문을 완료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차량을 인도받고 파머스에서 보험료 견적을 받아보니 너무 비싼 것 같아서 다른 보험을 알아보다가 결국 테슬라 보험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요. 테슬라 보험은 나온 지 이제 겨우 일 년 정도밖에 안 되었는데요. 그래서 아직은 캘리포니아에서만 가입이 가능하고 차차 미국 전역으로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딱 한 가지 강조하고 있는 것이 가격인데요. 기존의 다른 보험들과 비교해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몇 개 주요 보험사들에서 견적을 받아봤었는데요. 비슷한 보상 범위로 육 개월치 가격을 비교했을 때 파머스는 구백십 불, 트리플 에이는 칠백구십 불, 그리고 가장 저렴했던 가이코가 칠백십 불 정도로 견적을 받았는데 테슬라 보험은 육백사십팔 불 정도로 견적이 나왔습니다. 보상 범위는 별다른 조정 없이 견적 받은 대로 계약을 했는데요. 대략 일반적인 보상 범위 설정인 것 같습니다. 다른 보험사들 보상 범위와 큰 차이는 없었어요. 생각해보면 보험이란 기본적으로 보험사가 위험을 떠안아주는 건데 기존 보험사들 입장에서는 테슬라라는 자동차는 아직 너무 새롭고 데이터가 부족해서 위험성에 대한 예측이 어려우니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비싸게 책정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반면 테슬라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나온 충돌 안정성 테스트 결과나 많은 테슬라 차량들의 주행 데이터, 오토파일럿의 성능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있을 테니 테슬라 차량의 안정성에 더 자신감을 가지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테슬라 보험의 약관을 들여다보면 오토파일럿 할인이라던가 Autonomous Vehicle Protection Package 같은 기존 보험사에서는 보기 힘든 조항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실제 차량들의 주행 정보들을 계속해서 막대하게 쌓고 있을 테고 실제 사고가 발생했을 때 해당 차량의 주행 정보를 정밀하게 파악해서 책임 소재도 다른 보험사들에 비해서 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을 것이고요. 게다가 테슬라 차량만 가입할 수 있으니 과경쟁 시장인 보험시장에서 다른 보험사들처럼 마케팅에 들어가는 비용도 없겠죠.
I saw you moving and I wanted to welcome you to the neighbourhood with some home Oh, that's so nice. And a little tip. Got.
그래도 아직 겨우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아쉬운 점들도 있는데요. 다른 보험회사들은 전화 고객센터뿐만 아니라 모바일 앱을 통해서도 쉽게 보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반면에 테슬라 보험은 운전자 추가 같은 간단한 것도 웹사이트에서 가입 과정을 통해서 할 수 없고 나중에 전화로만 가능했어요. 그럴 일이 없으면 더 좋겠지만 나중에 혹시 보험을 클레임해야 할 경우가 생겼을 때 복잡한 내용을 다 전화로 커뮤니케이션 해야 한다는 부담이 좀 있습니다. 저의 어설픈 예상이긴 하지만 앞으로 자동차의 안전성이나 운전자의 주행 습관 같은 데이터를 더 많이 가지고 사고율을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고 전기차와 자율주행 같은 새로운 기술에 대한 이해가 깊은 테슬라 같은 제조사가 직접 운영하는 자동차 보험이 보험업계의 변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 실제 보험 서비스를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앞으로 테슬라 보험의 사업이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흥미롭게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